로켓그로스 소싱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세 가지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요. 이미 판매하고 있는 1등 판매자가 상세 페이지에서 얼마나 상세 페이지가 구성이 좋은지 다른 고객들이 봤을 때 와, 이 제품 무조건 사야 된다. 아니면 그냥 상품의 특징적인 것들만 설명해놨는지. 두 번째, 그 포인트를 알고 있다면 그 부분을 활용해서 우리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의 광고비를 쓸 수 있을지 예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세 번째, 제품의 구성품의 차이를 주는 게 가장 쉬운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전략을 꼭 사용하셔야지만 쿠팡에서 실패하지 않는 소싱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즘 로켓그로스로 시작하는 셀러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로켓그로스 아무 상품이나 소싱해도 되는 구조인가요?
절대 안 되죠. 그러니까 아마 유튜브 제가 이제 한지 얼마 안 됐지만 소싱과 관련된 컨텐츠들이 굉장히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소싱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소싱을 특별하게 하라라고 하는 게 제 가장 큰 포인트인데요. 어떻게 하면 특별하게 소싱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요. 이 세상에 없는 제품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쉽고 정확한 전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 없는 제품을 소싱하는 것 자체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없는 제품이라면요. 쉽게 말하면 구성품을 바꾼다든지 옵션을 다르게 한다든지 아니면 1+1 전략을 쓴다든지 2+1 전략을 쓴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 세상에 없는 구성을 만들어줘도 굉장히 괜찮은 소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많은 초보 셀러들이 일단 싸게 가져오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로켓그로스 소싱에서 가격이 정말 제일 중요한 요소인가요?
당연히 원가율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중국에서 제품을 사입해 올 때 중국의 1688을 통해서 대부분 상품을 선택하게 되는데 1688에서 보여지는 썸네일들은요, 한 제품에 대해서 거의 돌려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처럼 보이게 착시 효과가 일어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똑같은 제품처럼 보이는 그런 A, B, C 경쟁사의 제품의 샘플들을 각각 받아보면 실제 제품의 퀄리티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한 제품의 가격의 원가가 2,000원, 2,500원, 3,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가 각각 있다면 저는 중간 정도 되는 2,500원 정도의 품질을 한 번 더 가져와 보는 게 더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 원가가 저렴한 것도 중요하지만 품질이 따라오지 않으면 저렴한 것은 의미가 없게 됩니다.
실제로 로켓그로스를 시작했다가 빠르게 정리되는 셀러들의 공통된
네, 무조건 있죠. 가장 먼저 무너지는 지점이 제가 어딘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때밀이 타올.
피디님 혹시 집에 이런 거 쓰시나요?
하나 있는
이런 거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때밀이 타올, 목욕탕, 그쵸?
목욕탕.
근데 요즘에 약간 형태가 바뀌어서 여기 아케이 리빙 후두둑 떼지우개 같은 이런 제품들 혹시 보셨나요? 이것도 떼지우개인데 이거 사실은 옛날에는요, 이 제품의 케이스를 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 케이스가 같이 배송이 돼요. 그러니까 썸네일에서 사실 후킹이 완전히 되죠. 왜냐면 다른 경쟁사들은 굉장히 조금 빈약해 보이는데 여기는 이런 케이스를 준다는 것처럼 보이니까 되게 뭔가 고급스럽게 떼지우개가 생겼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케이라는 업체가 굉장히 이런 걸 잘했던 업체인데요. 근데 빠르게 무너지는 지점이 저희 처음 시작하는 셀러들은요, 이렇게 잘 팔리는 제품을 보고 비슷한 걸 소싱을 하게 돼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떼지우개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런 아케이 제품이랑 비슷하게 생긴 제품들 굉장히 많죠. 근데 저도 이 제품을 사실 처음에 해보고 싶었어서 제가 몇 개 사봤거든요. 근데 품질이 완전 다 다르더라고요. 여기 아케이는 품질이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그런데 다른 경쟁사들 중에서 두 개 주는데 5,900원, 하나에 4,900원 이렇게 판매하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받아보면 제품의 퀄리티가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초보들은요, 이렇게 잘 팔리는 제품을 보게 되면 나도 이 제품 해야지 하면서 덜컥 쉽게 소싱을 결정하게 돼요. 그런데 소싱을 할 때 당연히 마진이 확보돼야 되니까 원가를 최대한 저렴한 걸 가져오기 위해서 소싱을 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실패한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이 아케이가 이미 이 떼지우개를 잘 팔고 있다는 걸 발견을 했고 어떤 포인트로 잘 팔고 있는지 분석을 잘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썸네일에서 이런 후킹이 확실하게 됐죠. 그러면 이 시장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제품의 차별점을 가지고 가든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에서 차별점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실제 후발주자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썸네일에 이런 떼지우개 색상만 다르게 올려놓은 거, 이런 거 저는 되게 매력적이라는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OPP 봉투에 들어가 있는 이런 떼지우개, 그 다음에 누끼가 제거된, 그러니까 배경이 흰색인 이런 떼지우개, 이런 거 사고 싶으세요? 아니면 여기 아케이 제품 사고 싶으세요, 피디님?
케이스 있는.
케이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가 온라인에서는요, 사실 제품의 품질을 보고 구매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의 이미지를 보고 구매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본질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미지를 내가 경쟁사보다 좋게 만들 수 없으면 제품의 품질이 아무리 좋아도 초반에 판매를 할 수 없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반에 판매를 할 수 있게 되면 품질을 개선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가 더 우선순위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가 당장의 제품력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요소라고 초보 셀러들에게 꼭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같은 공장인데도 어떤 셀러는 살아남고 어떤 셀러는 바로 접던데 그 차이는 소싱 단계에서 이미 결정된다고 보시나요?
네, 그렇죠. 소싱이라고 하는 것이 제품을 찾는 과정도 있지만 그 찾은 제품을 내가 어떻게 어떤 물류를 통해서 가지고 올지도 소싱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셀러들 중에 이제 규모가 조금 있거나 자본이 조금 있는 셀러들은 이런 제품들, 되게 제가 보여드린 이 아케이 제품, 이 부피가 굉장히 작은데 이런 것들을 컨테이너를 통해서 가지고 오는 거랑 그냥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몇 개 가지고 오는 거랑은 원가 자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게 돼요. 그러니까 한 제품이라 할지라도 똑같은 공장에서 만들어진 똑같은 제품이라 할지라도 어떤 배송비를 적용시킬 수 있느냐에 따라서 최종 원가율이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같은 제품의 같은 공장일지라도 판매량이 달라지게 되는 거고요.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 상품은 로켓그로스에서 절대 올리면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나요?
네, 여기 지금 마침 제가 이 제품 떼주게 보고 있었는데 여기 하나에 4,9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 판매자 있죠. 저는 이거는 절대 남지 않는 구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쿠팡에서는요, 한 제품을 판매하게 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고정비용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쿠팡에서의 고정비용은요, 쿠팡 판매 고정비용은 첫 번째, 수수료, 카테고리마다 다르지만 최소 7%에서 11.8%에 해당하는 수수료를 가져갑니다. 2번, 자, 수수료 8%부터 할게요. 자, 최소 수수료가 8%에서 11.8%에 대한 수수료를 가져가요. 그냥 최대 11.8%라고 써놓을게요. 자, 두 번째, fulfillment 비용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면 입출고 비용, 그다음 배송 비용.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쿠팡의 이 비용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fulfillment 비용은 쿠팡 사이트 안에서 알려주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쿠팡의 온라인 문의에서 fulfillment라고 검색하게 되면 로켓그로스 비용 및 상품의 판매 수수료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탭에 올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아래로 내려보면 로켓그로스 판매 수수료 및 비용에 대해서 2025년 1월 6일부로 로켓그로스 물류 처리 비용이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그리고 한번 눌러보면요. 입출고비가 변경 내용이 가장 작은 것들은 극소형이라고 하는데 이제 1650원으로 바뀌었고요. 이제 기존의 스몰이라고 불렸던 거는 소형으로 바뀌면서 1750원, 중형은 2000원, 대형 1, 대형 2, 특대형은 2400원의 입출고비가 최소한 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입출고 비용 최소 극소형을 하게 된다면 1650원이지만 저희가 보통 보는 제품들은 대부분 소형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1750원부터 기본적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배송비는 여기 왼쪽에 보는 것처럼 과거에는 스몰이라는 단위로 2350원이 최소였는데 지금은 극소형 2200원으로 나눠지고 소형은 2400원부터 시작해요. 그러면 저희도 이거는 소형을 기준으로 잡고요. 2400원이 기본으로 됩니다.
그리고 보관비는 로켓세이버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 값에 제외를 할 수 있고요. 자, 여기 보면 프로모션이라는 게 있는데 프로모션에 대한 내용. 자, 프로모션은 여기 보시면 2027년 1월 31일까지 보관비, 반품비, 반출비에 대한 프로모션은 2026년 1월 31일까지 유효하대요. 그러니까 이제 좀 있으면 이 기간이 만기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보면 배송비나 보관비 이런 것들 프로모션 기간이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적용받는 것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쿠팡 판매 고정 비용은 수수료와 fulfillment 비용, 이제 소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 4,150원이 기본으로 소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판매가가 아까 쿠팡에서 이 떼지우개가 여기 4,900원짜리라고 기준으로 하면요. 판매가 4,900원에 수수료를 11%라고 약으로 계산할게요. 그러면 수수료 4,900원 곱하기 11%는 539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가를 계산해 봤더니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해볼게요. 판매가 4,900원에 수수료 539원, 입출고 비용 1,750원, 배송비 2,400원. 자, 다 더하면 얼마일까요? 자, 원가, 자, 판매가만큼 거의 나올 것 같은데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4,900원 빼기 539원 빼기 1,750원 빼기 2,400원. 자, 하나 팔았을 때 211원의 마진이 남습니다. 어떤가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객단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광고는 아예 돌리지 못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당연히 매출의 한계 폭이 금방 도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판매가가, 그러니까 이걸 객단가라고 해요. 객단가가 1만원 이하인 제품은 광고를 운영하게 되면 적자의 폭이 커지거나 마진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최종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이 상품을 절대로 로켓그로스에 올리지 마라라는 기준을 판매가가 1만원인 제품이 아마 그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아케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제일 첫 번째 보이는 게 AD라고 붙어있는 게 광고로 돌아가고 있는 상품이거든요. 그러면 이 아케이는 광고도 하면서 판매를 하고 있을 텐데 아마 수익 구조가 정확하게 어떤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후기가 11,000개나 달려서 이미 상위 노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광고비도 아마 되게 적게 들어가면서 효율이 좋을 거지만 후발주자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 영역까지 가는데 아마 들어가는 손실 비용이, 즉 광고비의 로스가 굉장히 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제품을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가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요. 로켓그로스 소싱에서 원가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숫자가 있다고 하셨어요.
네, 원가보다 더 중요한 숫자. 이게 뭐냐면 상위 판매자의 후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기 저희가 떼지우개 상품 봤는데 이 떼지우개 상품에서는 확실하게 아케이가 1등이라는 게 누가 봐도 눈에 보이거든요. 그러면 확실한 상위 판매자가 한 명밖에 없다라고 사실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 판매자들은 후기가 100개 정도이거나 뭐 900개는 있지만 좀 제품이 다르네요. 와, 여기 640원짜리 제품도 등장했어요. 이거 말도 안 되죠. 배송비 3,000원, 조건부 무료 배송이래요. 자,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시장인데 이런 데서도 소싱을 한 사람들이 계속 있습니다. 자, 이거 두 개에 1+1에 5,900원에 판매하기도 하고요. 자, 그러니까 확실한 상위 판매자는 저는 아케이밖에 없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러면 2등, 3등 자리는 비어 있다라고 저는 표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확한 대체제 2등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는 내가 이 제품을 소싱해서 런칭했을 때 명확히 2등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면 저는 소싱 오케이라고 봅니다. 소싱 괜찮다 라고 보는 거죠. 이거 명확한 2등은요, 이 제품만 보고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케이가 이런 떼지우개를 줄 때 이런 케이스를 같이 주는 것처럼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실제로 이거 이제 케이스 같이 주고 있어서 굉장히 품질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럼 2등으로 이 시장에 진입하려면 아케이만큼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거나 조금 더 다른 구성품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이 제품을 시도한다면요, 아케이처럼 당연히 이런 케이스도 만들어 줄 거지만 떼지우개랑 같이 쓸 수 있는 뭔가를 주고 싶어요, 저는. 그게 뭐가 있을까요? 그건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명확한 1등이 하지 못하는 소구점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명확한 대체제 2등이 없다라는 게 제 중요한 소싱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로켓그로스에서 리뷰가 안 쌓이는 상품들이나 소싱 단계에서 이미 예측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네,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데요. 리뷰가 안 쌓이는 제품이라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생각난 게 있는데, 유튜브들 보니까 쿠팡에는 리뷰 하나 쌓이는데 보통 15개에서 20개 정도 구매가 되면 리뷰가 하나 쌓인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저는 시즌 제품을 잘 하지 않는데 겨울 시즌 제품을 제가 최근에 진행을 했어요. 한 달 판매량이 약 1,500개 정도였는데 후기 몇 개 달린지 아세요?
5개 달렸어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쿠팡 리뷰가 15개에서 20개 구매했을 때 하나가 써진다는 말은 사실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 리뷰가 안 쌓이는 제품들은요, 굳이 리뷰를 쓸 필요가 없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리뷰를 쓴다는 건 어느 정도 이 제품에 대해서 내가 관심이 있거나 제품의 후기에 대해서 꼭 써야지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사은품을 준다든지 아니면 되게 품질이 안 좋기 때문에 이 제품을 널리 널리 알리고 싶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나 리뷰를 쓰지, 저는 쿠팡에 리뷰 쓴 적 거의 없거든요. 혹시 PD님 있으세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정도 우리가 그런 케이스만 보더라도 쿠팡에서 15개, 20개 정도 샀을 때 리뷰가 하나 쌓인다는 얘기는 사실 거짓말일 확률이 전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후기에 대해서 되게 집착할 필요도 없고요. 소싱 단계에서 예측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사실 이런 얘기랑 같아요. 후기가 쌓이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보는 거죠. 이 얘기가 뭐냐면 후기가 쌓이지 않는다면 당연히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후기가 많으면 더 유리하다라고 평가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보여드렸던 떼지우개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인 이런 후기 개수가 있었지만 실제로 판매량이랑 후기 개수랑은 비례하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1등의 후기가 500개예요. 그런데 3등이 후기가 한 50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도 제품의 상세 페이지의 설득력이랑 제품의 퀄리티가 좋다면 3등의 후기가 50개짜리도 충분히 1등 후기가 500개인 판매량을 비슷하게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게 제 결론이에요. 후기가 쌓이지 않아도 괜찮다는 얘기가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후기의 개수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죠.
초보 셀러들이 특히 많이 착각하는 게 이건 무조건 잘 팔릴 것 같다는 감이잖아요. 그런 직감이 오히려 위험한 이유가 있을까요?
직감이 왜 무섭냐면요. 직감은 내가 살아온 경험에 의해서 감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소싱에 실패하시는 분들이 내가 살아온 경험을 토대로 내가 알고 있는 제품을 소싱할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모르는 제품은 소싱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직감 때문에 실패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직감이 실패하는 이유가 굉장히 무서운 게 우연치 않게 내 직감이 맞았을 경우가 있어요. 먹혔다. 그러니까 내 직감대로 소싱을 했는데 매출이 생겼어요. 매출이 올랐다. 그러면 이 직감에 대해서 조금 더 신뢰하게 되거든요. 저는 조금 과거에 이제 성공하셨던 분들 보면 본인의 방식이 성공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얘기를 잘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이게 저는 비슷한 경우라고 생각을 해서 직감이 먹혔다는 게 굉장히 더 무서운 것 같고요. 직감에 의해서 소싱을 하지 않는 게 오히려 더 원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로스 소싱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체크 포인트 혹시 세 가지만 딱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포인트 세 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경쟁사의 상세 페이지 설득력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경쟁사가 상세 페이지가 얼마나 구성이 잘 되어 있는지 볼 건데, 사실 상세 페이지뿐만 아니라 썸네일 후킹 능력도 되게 중요하죠. 자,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떼지우개는 썸네일에서 이렇게 케이스를 주는 것처럼 보이니까 바로 신뢰감이 생기기도 했고 바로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같은 제품이지만 2,000원이나 더 비싸게 팔려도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의 설득력과 썸네일 후킹 능력만 있으면 같은 제품이더라도 더 비싸게 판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마진 구조인데요. 이 마진 구조라고 하는 건 원가 대비 판매가가 아니라요. 사실 광고비 영역을 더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광고비 영역은요, 쿠팡에서 수동 광고라는 영역이 있는데, 수동 광고는 키워드 입찰 가격을 셀프로 조정할 수 있는 광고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수동 광고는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떼지우개라는 키워드를 입력했을 때 떼지우개 추천 입찰 가격이라는 걸 보여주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광고센터에 들어가셔서 광고 만들기, 매출 성장, 그다음 아래에서 새 캠페인 놔두고 수동으로 상품 선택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직접 입력, 이게 수동 방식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보면 뭐 3만원 세팅 일단 그냥 해두고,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여기서 떼지우개 추가하면 얘가 제한 입찰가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죠. 그래서 이 키워드별 입찰가에 제한 입찰가를 토대로 입찰하게 되면 상위 노출이 되게 되는데, 저는 이 추천 입찰가를 통해서 마진 구조를 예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클릭할 때 750원을 써야 하는 떼지우개라는 키워드라면, 이거 아까 우리 원가 계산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대략 4,500원인 이 떼지우개가 <clears throat> 아까 K는 6,890원 정도에 팔았잖아요. 판매가 6,890원, 그러니까 6,900원이라고 할게요. 원에 판다면 이 원가의 차이가 대략 2,400원이에요. 그러면 이거 750원에 입찰을 하게 되면 우리가 대략 여기다 곱하기 한 3 정도를 하면 한 2,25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 눌러서 이거 하나 팔려야지 이 광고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전환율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 건데, 이게 뭐냐면 몇 번 클릭했을 때 한 번이 판매가 되냐, 이 관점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게 저렴한 제품들은 저관여 제품이라고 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예뻐 보이거나 좋아 보이는 상품을 눌러서 구매하게 돼요. 아니면 판매량이 이미 잘 팔고 있는 이런 첫 번째로 노출되는 이런 제품을 구매를 쉽게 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요, 전환율이 10%에서 15% 이상 넘어가기도 해요. 그럼 우리가 10%라는 기준을 잡으면 10번 클릭했을 때 한 번 판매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2,400원이라는 마진을 이 제품에서 가지게 되는데 10번 클릭했을 때 2,400원이 되려면 한 번 클릭당 240원을 쓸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너무 어렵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추천 입찰가 여기 광고 영역에서 얘를 240원에 세팅해보면 우리가 전환율 10%인 광고로 세팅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너무 어려운데 이거 영상 몇 번 돌려보시고 이 부분만 이해하셔도 아마 좀 더 광고에 대해서 훨씬 더 접근을 쉽게 할 수 있을 거고 소싱에 대해서 꼭 빠지면 안 되는 포인트를 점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상품의 차별화입니다. 상품의 차별화라고 하는 것은 정말 다른 제품이거나 아니면 무형적으로 SNS 마케팅을 한다거나 이런 차이점을 둘 수 있는 거죠. 자, 정말 다른 제품이라는 것은 상품의 디자인, 성능, 기능 이런 차별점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품의 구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1+1이든 아니면 다른 제품을 합쳐서 세트 구성으로 만들든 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이 세 가지를 완벽히 충족을 하면 소싱에 있어서 굉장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경쟁사, 상세 페이지, 썸네일. 두 번째, 마진 구조. 이거는 광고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고, 세 번째, 상품의 차별화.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빠지면 안 되는 소싱 포인트를 정리해 봤는데요. 되게 어렵죠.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조금 반복적으로 보다 보면 분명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리 질문 드릴게요. 로켓그로스 소싱 결국 아이템 찾는 게 게임일까요?
아, 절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없는 제품을 빨리 만드는 게 가장 확실한 전략이에요.